안녕하세요, 불량소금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TV 애니메이션 소개로 돌아왔습니다. 바이올렛 에버가든의 저만의 명장면 소금초이스 지금 시작합니다. 챕터 1. 부드러움을 느끼지 못하는 바이올렛. 개와 고양이와 토끼 중 하나를 고르라는 중령. 상관없다던 바이올렛은 신박한 이유로 개 인형을 고릅니다. 쓰담쓰담, 암. 손을 잃어 입술로 촉각을 느끼는 바이올렛이 불량소금의 명장면으로 뽑혔습니다. 챕터 2. 의수조정. 바이올렛이 장갑을 벗고 의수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주변 인물들이 그 의수에 놀라죠. 바이올렛의 비인간적인 외형에 놀라는 건 한두 번 나오는 장면은 아니지만 이 장면은 좀 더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이 장면은 바이올렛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의수를 아무렇지도 않게 조정하며 그녀의 비인간성을 더욱 특히 등장인물이 아닌 관객에게 부각시키는 장면이니까요. 이 의수조정 장면이 불량소금의 명장면으로 뽑혔습니다. 챕터 3. 자동수기 인형 서비스 바이올렛 에버가든. 바이올렛 에버가든의 출전 대사죠. 우아한 커트시와 함께 마찬가지로 우아한 브금과 함께 PV에서부터 화제가 되었고 이 이후로는 더 이상 보기 힘든 작화, 브금, 성우의 힘이 꼭 들어간 바이올렛의 인사. 바이올렛을 상징하는 대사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 멋진 인사가 불량소금의 명장면으로 뽑혔습니다. 챕터 2X-1 결혼하기 좋은 날. 이뻐요. 챕터 4 독색으로 빛나는 눈. 놀라울 정도로 무표정하게 사람을 죽입니다. 바이올렛 에버가든의 전투씬은 보기 힘들지만 그만큼 상당히 잔혹하고 또 생생하죠. 푸른빛이 아닌 초록빛으로 빛나는 바이올렛의 눈이 불량소금의 명장면에 뽑혔습니다. 챕터 5. 마신 차는 어떻게 되나요? 바이올렛이 차를 마십니다. 마신 차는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앤. 언젠가 자연에 배출된다 답해줍니다. 이별의 시간, 촉, 어라? 찹쌀떡. 마신 차는 어떻게 되나 다시 물어보는 앤. 바이올렛은 미소를 짓고 대답합니다. 앤은 부끄러워하죠. 자신의 의수를 인형으로 받아들이는 그 순수함에 희미한 미소와 함께 위트있게 받아주는 바이올렛. 성장이 돋보이는 불량소금의 명장면으로 뽑았습니다. 챕터 2X-2 오열. 바이올렛이 눈물을 흘리는 것은 자주 있는 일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감동적이라 손꼽히는 장면입니다. 특히 길베르트와의 관련이 없는데도 흘리는 이 눈물은 바이올렛 최고의 오열신으로 봐도 무방하죠. 지금까지 제가 생각하는 바이올렛 에버가든의 명장면이었습니다. 이것 말고도 다른 명장면들이 많겠고 또 저도 생각하는 명장면은 당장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이 장면들을 개인적으로 가장 또 정말 좋아합니다. 잘 보셨길 바랍니다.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